되잖아요. 수익 구조의 다변화를 가져가려고 뭐 파워링크도 걸고 뭐 여러 가지. 하는데 전번에 우리 그 맑은 소프트에서 교육 받으신 분 있나요?
아, 예.
여기?
네, 있으시죠. 대박이다.
아, 아 그러시구나.
저 지난번에 때 먼저
바로 맑은 소프트가 바로 그런 예예요.
예, 예, 예.
가셔가지고
예를 들어서 맑은 소프트에서 우리가 중간 역할을 한 거예요.
아, 여성가, 예, 예.
지난번에 받으신 거
그럼 그쪽에서 솔루션을 다 제공하잖아요. 그리고 우리 이 맑은 소프트 그, 그 저 평생교육 사이트도 있거든요. 우리가 최 사장이 만들었어요. 우리 여기 이 친구가 홈페이지까지 다 만들거든요. 그래서 만들었는데 그러면 우리 포털로 들어와서 우리 언론사들은 우리를 중심으로 해서 가게 돼 있어요. 맑은 소프트는. 그러면 수익구조 배분 전번에 물어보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거기서 저하고 맑은 소프트하고 우리하고 계약을 했어요. 자, 우리 제휴사가 제휴사하고 우리하고 맑은 소프트하고 몇 대 몇 대 몇 수익구조. 그다음에 여기 이제 평생교육원 지금 졸업을 언제 하죠?
네, 오월 달.
지금 교육을 받고 있어요. 힘든 거 다 끝났고. 그래서 이제 평생교육원을 저희가 설립을 해요. 어, 금년도 말쯤에는 아마 설립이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자체적으로 맑은 소프트를 거치지 않고 우리 제휴사들하고 이제 더 좋은 베네핏을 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그런 구조예요.
네.
맑은 소프트하고 관계가 그런 구조로 가는 건데 거기서 조금만 바꾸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연구해 볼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게 돈이 될 것 같고, 회장님.
그렇죠.
저희가 필리핀을 예를 들어 죄송한데 거기서 오래 살아갖고 필리핀의 교민신문이 처음에 한 개가요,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됐는데 재밌는 게 얘들이 뭘 만들었냐면 지들끼리 언론인 협회를 만들었어요. 마닐라에서.
음.
세부에 있는 곳까지. 그래서 걔네들이 언론인 협회 안에서 그 뭐 주간 마닐라부터 마닐라 서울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언론인 협회를 돌아가면서 회장을 하는데 그게 광고 대행사예요. 즉 주간 마닐라의 다이렉트로 광고를 못 안 받아, 안 받는 거예요. 그 언론인 협회 통해서만 광고를 집행하니까 만약에 주간 마닐라가 한 이십만 원, 뭐 마닐라 서울 이십만 원이면은 그 언론인 협회에다가 백만 원을 꽂으면 얘네가 이십만 원씩 준통하게 꽂아주는 그런 역할을 걔네가 하고 있어요. 필리핀은요. 그래서 그 언론인 협회끼리 자기들끼리 뭐 대사관부터 다 장악을 하면서 조직력을 키우고 있고, 저는 그런 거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한국으로 왔는데 음, 한국에서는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. 재밌어요, 해보니까.
네.
그다음에 하나 더 회장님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백석문화대학교라고 천안에 그 기독교 재단 돈 많은 그 학교인데, 이 백석문화대학교에 그 이천이십이 년에 방송영상학과라는 학과가 생겼어요.
예. 예.
제가 거기 강의를 나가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장비가 웬만한 케이블 티비 방송국 장비입니다. 그래서 놀고 있길래 그 총장님 만나갖고 의논을 해서 방송국을 피피를 만들기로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피피라는 게 이제 보도 채널 쪽으로 가자. 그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충남도라든가 천안, 아산, 뭐 당진 해갖고 얘네들이 그 교통방송에 돈, 그 돈을 써갖고 지금 교통방송 사옥을 짓고 있어요.
어, 그 아무도 안 보거든요. 듣지도 않고. 그래서 백석에 돈이 많으니까 있는 거 활용해서 방송국으로 피피로 만들면 저희 제휴사들이 영상 하시는 분들은 그 연결을 해갖고 하면은 하나의 방송국을 날로 먹을 수가 있지 않겠는가 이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런 것들 드리려고 왔습니다. 네.
네, 좋은 얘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하는 걸 들으면서.